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한 거룩하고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끼 김익수 목사입니다. 유월 십일 금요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을 텐데요. 이제 오늘이 지나면 또 주말이죠. 한 주의 삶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음, 여러분의 삶이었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기대하며 함께 읽을까요? 오늘은 시편 구십팔 편부터 백사 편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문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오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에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옷으로 덮음같이 주께서 땅을 깊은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로 솟아올랐나이, 올랐으나 주께서 꾸짖으시니 물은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빨리 가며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짖어 귀는도다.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산에 물을 부어주시니 주께서 하시는 일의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 주는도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하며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들임이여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산양을 위함이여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심이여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이 무수하니이다. 그곳에는 배들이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대하고 찬양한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이겠습니까? 그 행복을 알고 누리는 자들과 그 행복을 누리되 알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이들과 그 차이가 크겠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의 찬양을 보면 참 인생에 있어서 많은 때에 많은 시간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잘 기억해 주고 있는데요. 먼저 구십팔 편 어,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새 노래로. 왜 그러냐? 왜 찬양해야 되냐? 우리가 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냐? 이, 이것과 같은 이야기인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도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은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알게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예를 주시고 재물을 주시고 부와 권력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있는 부와 명예와 권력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지고 들어갈 수 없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부와 이 땅의 명예를 주셔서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찬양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가, 우리가 가장 어리석게 범하는 것은 하나님 나에게 명예를 주시면, 재물을 주시면, 하나님 나에게 이것을 이루어 주시면 찬양하겠습니다. 이 찬양은 뭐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더욱더 무엇을 하겠습니다. 이런, 이런 것들이 어리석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건 하나님 앞에 열심히 나아가 사명 감당하고 예배 드린다는 것, 세상에 그 죄악된 그 기쁨을 떠난다고 하는 것은요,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셨기 때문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쭉 넘어 또 백 편에 가면 삼 절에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까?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우리가 돌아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백이 편에 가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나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외치는 모습이 있는데, 어, 십일 절에 가면 그런 말이 있어요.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느니라. 우리의 시간은 지나가는 거예요. 나의 시간은 지나가는 거예요. 그 지나가는 것을 가지고 영원히 있을 것처럼 이 땅에 이 땅에 있을 것을 간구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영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에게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을 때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죠. 오늘 이 시편에 있는 이야기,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관하여 좀 돌아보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수 있어요. 또 기쁨이 넘칠 수 있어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오늘 하루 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것에 관하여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 되셨습니까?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십니까? 오늘 그러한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사오니 그것으로 기뻐하고 그것으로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믿음으로 나아가 더욱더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옵소서. 세상의 기쁨과 세상의 죄악의 자리에 다시 발을 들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삶에 참된 위로함과 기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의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가정을 하나님 붙잡아사 평안하게 하시고 화목하게 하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시며 세상의 일로 근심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풍성한 열매 가운데 있게 하시고 또 금요 기도회를 통하여 부르짖고 응답받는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그 자리에 우리가 함께하게 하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복되게 보내시고요. 우리는 또 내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